자, 전뇌 기억, 예, 7가지 원칙이 있어요. 예, 이것은 반대의 법칙, 비슷한 법칙, 예, 같이 있는 법칙, 따라 일어나는 법칙, 오감 법칙, 순서 부여 법칙, 영상 조화 법칙, 이런 7가지 원칙을 가지고 이미지로 기억을 하는 겁니다. 이미지로. 예, 이미지로 기억을 하는 거예요. 예. 자, 여기에 이제 처음에 이제 등록을 하게 되면, 예, 이렇게 독서 검사를 합니다. 1분에 439자를 읽었어요. 자, 여기는 우뇌 훈련, 좌뇌 훈련, 간뇌 훈련, 예, 이렇게 훈련을 하게 됩니다. 예, 그리고 자, 읽고 나서 이렇게 내용을 그리게 됩니다. 이것은 뭐냐면 배너, 예, 1분 38초에 읽었어요. 이것을 이렇게 그림을 그리고요. 아, 이건 라이트 형제를, 예, 자, 얼마나 읽었을까요? 1분 8초에 읽고 나서 이렇게 내용을 정리한 겁니다. 예, 내용을. 여러분들은 감이 잘 안 올 거예요. 1분 8초에 읽었다, 뭐, 몇 초 읽었다, 그러니까. 예. 자, 110권 읽고 나면은, 그 다음에 이제 다시 독서 능력 검사를 합니다. 검사를 하게 되면은, 예, 이렇게, 예, 비교가 되죠. 처음보다 19배가 빨라졌다. 점수는 95점이다. 여기서는 80점 이상을, 예, 기준으로 합니다. 80점 안 나온 것은 읽었다고 인정을 안 하는 거예요. 예, 예. 80점 이상을 인정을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합격증을 드려요. 합격증을. 예, 여기는 2단을 땄어요. 2단. 예, 최초 439자에서 12,373자를 읽은 거예요. 그래서 17배가 빨라졌다 하는 겁니다. 예, 급수 이 등급은 70점 기준합니다. 그러나 이 몇 배 빨라졌다는 것은 80점 기준합니다. 80점 기준으로 해요. 자, 그 다음에 이거 배운 사람은 무조건 집에서 책을 한 권씩 읽고 이렇게 독후감을 써야 됩니다. 물론 뭐 어떤 뭐 제약은 없어요. 예, 쓰면 좋은 거죠. 학생들은 이것을 원칙으로 해요. 자, 다음에 영단어를 이렇게 암기하게 되고, 그 다음에 한자를 이렇게 하게 됩니다. 매일. 아, 그리고 교과서, 자, 체육부터 가정, 영어, 도덕, 뭐 수학, 과학을 이렇게 한 단원을, 예, 암기하고 문제 푸는 것까지 해요. 학생 스스로가 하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주도 학습법이에요. 아, 지금 자기주도 학습법을 지금 하라고 하고 있는데 화두로만 띄워놨지 방법은 없어요. 방법은. 예. 어떤 방법을 하라는 방법은 없어요. 그 훈련도 시켜주지 않아요. 자, 집중해서 해야 된다. 그 집중하는 방법을 학생들이 모르죠.
예. 그 다음에 책을 많이 읽어야 된다. 방법이 없잖아요. 예. 요즘 책 안 읽어요. 이게 큰 문제예요. 자, 이건 요약한 겁니다. 여러분들은 지금까지 책을 보고 요약을 했을 거예요. 여기서는 책을 덮고 요약을 합니다. 기억 가지고 합니다. 자, 이 까만 거는 책을 덮은 상태에서 기억을 가지고 기록을 한 거고, 이 빨간 거는 책을 펴서 보충을 한 거예요. 보충을. 예. 이것을 다시 이렇게 이미지화 시켜요. 이건 의대생이 이렇게 정리한 거예요. 예. 예, 이런 식으로 예, 자기가 좋아하는 그림이든지 어떤 것을 그려놓고 거기다가 예, 결합, 연상 결합을 시키는 겁니다. 예, 시키는 7가지 법칙이 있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자, 보세요. 자기 손가락을 그려놓고 내용을 정리한 거예요. 예, 여기서 학생들이 재밌다 그래요. 뭐라 그런지 아세요? 아, 속이 후련하다. 과외를 안 해도 되겠다. 학원을 안 가도 되겠다. 예, 스스로, 학생 스스로가 그렇게 얘기를 해요. 예. 왜? 왔다 갔다 시간 예, 많이 소모되지. 예, 그리고 우선 돈이 들어가야 되잖아요. 학비가 들어가야 돼. 안 들어가도 너무 좋다는 거죠. 빠른 시간에 할 수 있고. 예.